오늘은 면역을 올리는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는 마늘과 양파를 먹고 오히려 면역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병원에는 각종 난치성 질환 환자분들이 많이 오시는데요. 뇌의 기능을 최적화하고 피부의 염증을 치료하는 데는 면역력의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면역 기능을 평가하는 기능의학 검사 중에 지연성 음식 알러지, 음식 과민증 검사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검사는 이 사람이 어떤 음식에 대해서 과민 반응이 일어나는가를 보는 검사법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이 검사에서 양성으로 나온 음식을 먹으면 음식이 내 몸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킨다는 것이죠. 검사는 한국인들이 많이 먹는 90가지 음식에 대해서 하는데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오리고기, 우유, 달걀, 쌀, 보리, 두부 등등 한국인들이 많이 먹는 90가지 음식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검사를 했을 때 많은 환자분들에게 면역 반응을 일으킨다라고 나온 음식이 바로 마늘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마늘을 먹으면 면역 반응이 일어나 면역 기능을 해친다는 뜻인데요. 좋은 음식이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하다는 것은 모두 잘 알고 계실 텐데 어떤 분들에게는 좋은 음식도 건강을 해칠 수 있다. 이것을 잘 알고 관리하는 것이 건강관리의 핵심이 될 수 있다 라는 것이 오늘 영상의 주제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대사질환을 가지신 분, 무엇을 해도 살이 잘 빠지지 않는 분들, 아토피나 건선, 갑상선 기능 항진이나 저하증, 강직성 척추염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우울증이나 만성 피로에 시달리시는 분들은 오늘은 진료실에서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제가 차근차근 해드릴 테니까 혹시 내가 좋은 음식이라고 잘 챙겨 먹었던 것이 오히려 건강을 더 해치고 있지는 않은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유, 마늘, 양파, 콩, 사과, 우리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대표적인 음식들이죠. 아침 사과가 몸에 좋다고 해서 우리 환자분들도 많이 챙겨 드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음식들은 평소 방귀가 자주 나오고 복부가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치명적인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이 음식들은 인간이 소화하기 어려운 유형의 음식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고포드맵 음식이라고 합니다. 고포드맵의 FODMAP는 각각 아래 단어들의 첫 글자인데요. F는 발효를 의미하고 O는 올리고당류, D는 이당류, M은 단당류, P는 폴리올, 합성당의 첫 글자들의 조합입니다. 올리고당, 이당류, 단당류, 합성당은 모두 탄수화물 당의 종류인데 고포드맵이다 라는 말은 발효되기 쉬운 탄수화물이다 라는 뜻입니다. 발효라는 것은 소화를 통해서 분해되는 게 아니라 미생물이 음식을 분해하여 몸에 좋은 새로운 물질을 생산해내는 것을 말합니다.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어떤 음식들은 위액이나 췌장액에 의해서 분해되는 음식이 있고 또 어떤 음식들은 장에 있는 미생물들에 의해서 분해되는 음식이 있는데요. 고포드맵 음식이란 미생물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의미합니다. 이 미생물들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들을 잔뜩 만들어주기 때문에 얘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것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미생물들이 모두에게 다 유익한 물질을 만들어주는 것은 아닌데요. 대장균이나 클로스트리디움과 같은 미생물들은 각종 노폐물과 독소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을 우리는 유해균이다 라고 부릅니다. 이런 유해균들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고포드맵 음식이 치명적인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먹이가 풍부하니까 유해균들이 더 많아지면서 악순환이 점점 더 강화되는 것입니다. 장벽이 더욱더 망가지고 염증 반응이 더욱더 강해지게 되는 것이죠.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음식들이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당뇨, 다발성 경화증 등 수많은 자가면역성 질환을 유발하게 되거나 악화시키는 요인을 만들어내고 악순환의 고리는 더욱더 커지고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 미시간 의과대학에서 흥미로운 연구를 하나 발표했는데요. 고포드맵 식단이 lipopolysaccharide 매개 비만세포 활성화를 통해서 장벽의 손실을 유발한다라는 연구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유해균은 장벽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dysbiosis, 즉 장내에 나쁜 균이 많거나 혹은 고포드맵 위주의 식사를 할 경우에는 이런 유해균들이 장벽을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해균이 장벽을 뚫고 들어오면 비만세포를 비롯하여 수많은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되어 TNF-알파, 인터류킨 1베타, 인터류킨 6와 같은 사이토카인을 방출하게 됩니다. 즉 염증 반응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연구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 더욱 명확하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TEER은 장벽의 전기저항을 의미하고 RC는 일반 식단, HFM은 고포드맵 식단을 한 경우인데요. 그래프를 보면 고포드맵 식단을 한 HFM 그룹이 확연히 TEER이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장벽이 매우 얇아졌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고포드맵 식단 그룹에서는 FITC 덱스트란 농도도 매우 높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FITC 덱스트란은 장벽이 얼마나 잘 투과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이 지표가 높을수록 장벽의 투과성이 높아져서 장벽 사이로 세균이 잘 흘러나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고포드맵 식단 그룹에서는 장벽 사이로 각종 독소와 노폐물이 흘러나온다라는 뜻인 거죠. 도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걸까요? 사실 장 안의 내벽을 잘 살펴보면 세포 사이사이에 치밀 결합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이 손깍지처럼 꽉 잡고 있어서 장 속에 있는 그 어떤 독소나 노폐물도 혈액이나 몸속으로 침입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나 불균형된 식단 등으로 인해서 장점막에 염증 반응이 생기면 이 치밀 결합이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장벽 사이로 각종 노폐물과 독소들이 잔뜩 흘러나오게 되는 거죠. 실제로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고포드맵 그룹에서 치밀 결합 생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단백질의 발현이 매우 감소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쉽게 말해서 치밀 결합이 제대로 생성이 안 되고 점차 줄어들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될까요? 치밀 결합이 점차 손상이 되니까 장벽 사이로 각종 독소와 노폐물이 더 많이 흘러들게 되면서 엄청난 염증 반응을 보이게 되는 거죠. 실제로 데이터도 똑같이 그 결과를 보여줍니다. 고포드맵 그룹에서 프로스타글란딘과 같은 염증 물질이 대폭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염증 물질에 반응하는 비만세포의 숫자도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은 이번에 아예 반대로 저포드맵 식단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단 4주 만에 치밀결합 단백질을 만들어주는 유전자 발현율이 급증하고 트립타제나 히스타민과 같은 염증 물질들도 확연히 감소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다만 이런 논문의 결과를 보고 고포드맵을 절대적으로 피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고포드맵 음식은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를 많이 함유하고 있고 유익균이 많은 건강한 상태에서는 먹이를 풍부하게 제공해줘서 더욱더 건강한 상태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이 주의해야 할까요? 평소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자주 차는 사람들, 자주 방귀를 뀌는 사람들, 특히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들이 그 대상입니다. 이런 분들은 dysbiosis, 즉 장내 세균의 불균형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고포드맵 식단을 지속했을 때 점점 더 몸이 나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런 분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식단을 교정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먹는 식단의 고포드맵과 저포드맵을 분류하는 것입니다. 영상에 이미지를 띄워드릴 테니 평소 먹는 음식 중 고포드맵이 있다면 저포드맵으로 전부 대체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망고나 사과를 좋아했다면 바나나나 블루베리로 바꾸고 우유를 좋아했다면 아몬드 우유나 유당제거 우유로 교체해 줍니다. 처음에는 다소 극단적이다 싶을 정도로 철저하게 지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최소 2주에서 6주까지 철저하게 고포드맵을 교체해 줍니다. 이 기간을 통해서 장에 있는 유해균들의 활동이 훨씬 줄어들게 되면서 더부룩함이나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점차 좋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3일에 한 개씩 내가 좋아하는 고포드맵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내가 사과와 우유를 좋아하면 3일을 주기로 사과나 우유를 먹어보는 것입니다. 이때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증상이 있다면 이 음식은 기록해두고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3일마다 하나하나씩 내가 좋아하는 고포드맵 음식을 전부 테스트해 보면서 어떤 음식이 나와 맞는지 안 맞는지 체크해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나만의 식단 구성이 완성됩니다. 약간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이걸 방치한다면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음식들이 나에게 독성으로 작용해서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당뇨, 다발성 경화증 등 수많은 자가면역성 질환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키게 됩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을수록 오히려 건강이 나빠지는 아이러니하는 상황이 연출되는 거죠. 이렇게 식단 관리를 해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음식이 나에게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지 음식 과민증 검사를 해보거나 나쁜 균을 죽이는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능의학 치료로 5R에 대한 내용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평소 방귀를 자주 끼는 사람들이나 속이 더부룩한 지인, 가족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관리의 가장 기본은 장건강관리입니다. 감사합니다.